살짝 위험했어요. 살짝 위험했어요. 예. 아니, 우리는 너무나 익숙한 제주어인데, 예, 혹시나 이
예.
나 저, 저, 아, 음,
방송을 듣는 표준어를 구사하시는 분들이 뭐? <laughs> 괜히 다른 거를 연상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아, 너무 앞서가.
저희가 요거 저 제목을 정해야 됩니다.
아, 제목.
예, 예, 제목을 정해야 되는데 정기적으로 안 하실 생각이시군요.
아, 이거 뭐 정기적으로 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궁금해서 정기적으로 위원장님을 뵐 수 있는 영광이 있을까 없을까.
예, 예.
저는 오늘 이렇게 마주 앉은 것만으로도 긴장이 되는데 정기적으로 긴장이 되면
하하. 아, 어떻게 두 분 정기적으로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내가 조금 좋은 말을 하긴 했나 봅니다.
예.
이렇게 나를 나를 만나러 영광이라고 평소에 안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띄워주니까
예. <laughs>
아니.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둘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예.
여기 두기라고요.
네.
예, 정기적으로 하는데 저는 찬성합니다.
아유, 예. 문 교수님.
정기적으로 매일 합니까?
근데
아유, 매일은 못하죠. 이거 어떻게 매일 합니까, 이거.
<laughs>
바쁘신데, 공사다 망하신데.
예. 아, 요것보다 어떻게 공사가
일주일에 한 번 하든지 뭐 한 달에 두 번 하든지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뭐 한 달에 두 번 해가지고 저희가 사실 그 지역의 언론이라든가 좀 지역에서 정치하시는 분들끼리 모이다 보면은 우리가 항상 지역 얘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또 약간 좀 소구력이 좀 떨어지는 면도 없지 않아 있고.
음, 음. 다음은 비행기. 그러면 제가
그 지금 제주도의 문제가 이제 사실은 정치라고 하면 아마 그 이게 한 지역만 따로 띄어서 얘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추천받겠습니다. 예.
국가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 속에서 한 지역의 역할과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돼야 되는데 지금 제주도 지역 소외가 사실 좀 심해요.
네. 지역 소외. 예.
예, 그래서 이 제주 인구를 전국의 1%로 볼 게 아니고 저는 그 1년에 뭐 1,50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온다고 그러면 1,500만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면 사실은 정치 속에서 정치권에서 제주도 목소리를 좀 크게 내고 가서 뭐 좀 제주도 이슈들에 대해서 전국화를 시키는 노력을 좀 하고 몰래 몰래 쪽지 예산 받아오는 게 아니라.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목을 저는 이제 그 옛날 다 뭐 중국 혁명가들도 얘기했고 뭐 고 신영복 선생도 그런 걸 되게 강조했었는데 모든 변화는 변방에서부터 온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주도가 변방이 아니고 그 중앙에서 들리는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변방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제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 시발점이 된다라는 차원에서 저는 변방에 우짖는 새가 아니라 그 변방의 소리라든가 변방으로부터 시작되는 뭐 아니면 변방에서 우짖는 두 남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변방의 소리.
변방. <laughs>
두 사람, 두 사람.
예, 변방의 두 사람.
변방의 두 사람의 정치수다 뭐 이렇게 해서
예, 변방의 두 사람의 정치 수다. 예. 혹시 우리 위원장님은 어떤 생각? 변방 말고 변두리는 어떻습니까?
변두리 변방 뭐 그냥 변두리 하면 우리 변두리가 우리 저기 저 고유
변두리. 예, 예. 뭐, 예.
고유말 아닌가요? 변방 하면 또 한자하고 뭐 이런 비슷
변방하면 예. 뭐 나라방자 쓰는 거하고. 예.
변두리 좋습니다. 변두리.
아, 문 교수님이 살짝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그러면 제가 처음 생각했던 건데, 예.
아니, 세상의 모든 변화는 변두리서부터라는 말을 내가 못 들어봐가지고 변방에서부터는 들어봤는데
변방.
그러니까 이 단어의 무게감이 다르다.
변방은
단어의 무게감이 다르다.
익숙하지 않아서.
예, 예.
와닿지가 않는다.
좋습니다. 일단 변방까지는 합의를 보시죠.
변방, 변방.
그럼 변방까지는 합의를 보시고, 변방에서 그러면 두 남자, 변방의 정치 수다. 두 남자가 꼭 들어가야겠습니까?
아, 꼭
아니.
예, 예, 예.
그러진 않고요.
두 남자. 아니면 변방의 정치 수다.
변방의 정치수다.
소돌이는 어떻습니까?
정치소돌이 하든지.
예, 예. 변방의 정치 소돌이.
그것도 괜찮은 거예요.
소돌이.
예, 예.
제주도 말로 변방은 족고띠는 아니고 뭘까?
<laughs> 족고띠는 아니고.
<laughs> 살짝 위험했어요. 살짝 위험했어요. 예. 아니, 우리는 너무나 익숙한 제주어인데, 예, 예. 혹시나 이 방송을 듣는 표준어를 구사하시는 분들은 뭐? <laughs> 예, 괜히 다른 거를 연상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너무 앞서가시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아, 변방에서부터의 정치 소돌이. 변정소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변정소.
변정소.
오케이, 변정소.
예.
오케이, 역시.
변정소. 변방에서부터의 정치 소돌이.
지소돌이. 오케이.
변정소.
오케이.
요렇게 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 드디어 <laughs> 생녹화를 시작해가지고 40분 만에 지금 저희 드디어 제목을 정했습니다.
벌써. 네.
예.
벌써 40분 지났구나.
자, 시청자 여러분, 저희 이름 이제 변정소.
예.
<laughs> 예.
변정소.
근데 아까 그